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는 게 예전 같지 않아요. 밤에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다음날 눈이 퉁퉁 붓고 저녁만 되면 양말 자국이 발목에 깊게 파여 있죠. 나이 들면 다 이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어느 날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너 신장은 괜찮아? 나도 그랬거든. 신장? 콩팥? 솔직히 어디 아프기 전엔 관심도 없던 장기였어요. 근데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세요. 아직 수치는 정상이에요. 걱정 마세요. 정말 괜찮은 걸까요? 65세 박순자 씨 이야기입니다. 저는 평생 건강했어요. 큰 병 한 번 없었고요. 근데 50대 후반부터 피곤이 안 풀리더라고요. 자도 자도 피곤하고 밤에 화장실도 자주 가고 다리도 자꾸 저려서 혈액순환제도 먹어봤어요. 그러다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조금 약해졌네요 라는 말을 들었대요. 깜짝 놀라서 물어봤죠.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신장은 조용히 망가지는 장기래요. 아파도 표현을 잘 안 한대요. 고혈압 약 10년, 당뇨약 5년, 그 사이에 신장은 쉬지 못하고 계속 일만 했던 거죠. 그제야 깨달았대요. 아, 내가 신장한테 너무 무리를 시켰구나. 병원에서 돌아온 순자 씨는 냉장고를 열어봤어요. 수박, 바나나, 오렌지, 참외. 여름이면 늘 사두는 과일들이었죠. 그런데 인터넷을 찾아보니 신장 안 좋으면 칼륨 조심하세요. 바나나는 신장에 부담 줍니다. 이런 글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럼 뭘 먹어야 하는 거야? 막막했대요. 과일은 몸에 좋다고 배웠는데 신장에는 조심해야 할 과일도 있다니. 이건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이야기였어요. 약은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 주시지만 매일 먹는 음식은 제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 선택이 신장을 쉬게도 하고 더 힘들게도 만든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대요. 순자 씨가 요즘 자주 사는 과일이 있어요. 바로 적포도. 처음엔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조금씩 먹으니까 오히려 오래 가더라고요. 아침에 10알 정도 껍질째 천천히 씹어 먹어요. 껍질에 좋은 성분이 많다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깨끗이 씻어서 통째로 먹는데요. 예전엔 한 송이를 한 번에 먹었는데 지금은 조금씩 나눠서 먹어요. 그게 신장한테도 부담이 덜하다고 하더라고요. 당도도 높지 않고 칼륨 함량도 다른 과일에 비하면 적은 편이래요.
과일도 양이 중요하다는 걸 배웠어요. 좋은 음식도 많이 먹으면 독이 된다잖아요. 사과는 제가 어릴 때 엄마가 늘 깎아주시던 과일이에요. 별로 특별해 보이진 않았는데 나이 들고 나니까 이게 얼마나 고마운 과일인지 알겠더라고요. 순자 씨는 요즘 사과를 하루에 반 개씩 먹어요. 아침 식사 후에 천천히 씹어 먹는데요. 혈당이 확 오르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오른대요. 당뇨 있는 사람한테도 부담이 적다고 하더라고요. 신장은 혈당이 급하게 오르면 더 바쁘게 일해야 한대요. 사과는 그걸 천천히 올려주니까 신장이 조금 더 여유 있게 일할 수 있는 거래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사과 하나로 혈당도 관리하고 신장도 보호할 수 있다고. 평범한 게 제일 강한 거래요. 순자 씨가 최근에 새로 시작한 습관이 있어요. 아침마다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을 넣어 먹는 거예요. 처음엔 맛이 심심하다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 단맛이 없는 게 오히려 좋더라고요. 블루베리는 색이 진할수록 좋대요. 몸속에서 세포가 늙는 걸 늦춰준다고 하더라고요. 신장도 세포로 이루어진 장기잖아요. 세포가 건강해야 신장도 오래 가는 거래요. 친구들 만나면 이제 이런 얘기를 나눠요. 너 블루베리 먹어봤어? 비싸긴 한데 조금씩 먹으면 괜찮아. 작은 알갱이지만 매일 먹으니까 뭔가 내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좋아요. 저는 원래 물을 잘 안 마셨어요. 맹물이 맛이 없어서요. 그러다 보니 하루에 두세 컵? 그것도 커피로 채우고. 그런데 신장 건강에는 수분 섭취가 정말 중요하대요. 물을 마셔야 신장이 노폐물을 씻어낼 수 있다고. 그래서 레몬을 써보기 시작했어요. 물에 레몬 한 조각만 띄워도 은은한 향이 나서 물이 덜 밍밍하더라고요. 이제는 하루에 물 5잔은 마셔요. 예전보다 화장실도 자주 가지만 그게 오히려 신장이 일을 잘하고 있다는 신호래요. 레몬수 마시면서 느낀 건데 습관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처음엔 어색했는데 지금은 이게 없으면 허전해요. 파인애플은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달콤하고 상큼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한대요. 파인애플에는 염증을 낮춰주는 성분이 있대요. 몸속에 염증이 쌓이면 신장도 힘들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디저트처럼 소량만 먹어요. 예전엔 한 번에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작은 접시에 서너 조각만 담아요. 단맛이 강한 과일은 양 조절이 중요하대요. 많이 먹으면 혈당도 올라가고 신장한테도 부담이 된다고. 좋아하는 음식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그게 오래 즐기는 방법이더라고요. 라즈베리는 마트에서 가끔 보이면 사요. 비싸긴 한데 조금씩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라즈베리는 식이섬유가 많대요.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걸 막아준다고. 저는 당뇨 경계선이거든요. 그래서 혈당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약도 먹지만 먹는 것도 신경 써야 하고. 라즈베리를 먹으면 배가 든든하대요. 섬유질이 많아서 소화도 천천히 되고, 그래서 혈당도 천천히 오른다고. 작은 과일이지만 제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 같아요. 순자 씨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과일이 좋다고 해서 마구 먹으면 안 돼요. 저도 처음엔 몰랐는데 신장이 안 좋으면 칼륨이랑 인 조절이 중요하대요. 바나나, 오렌지, 키위. 이런 과일들은 칼륨이 많아서 신장 질환이 있으면 조심해야 한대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내 몸 상태를 먼저 알아야 한다고. 남이 좋다고 하는 게 나한테도 좋은 건 아니래요. 검사 수치를 보고 먹는 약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과일을 선택하래요. 귀찮아도 병원 가서 물어보는 게 제일 안전해요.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게 아니더라고요. 순자 씨는 요즘 3개월마다 병원에서 영양 상담을 받아요. 처음엔 이게 꼭 필요한가 했는데 받아보니까 너무 도움이 되더라고요. 내가 먹는 약, 내 신장 수치, 내 생활 습관을 다 고려해서 이 과일은 괜찮아요. 이건 조금만 드세요. 이렇게 알려주니까 안심이 되더래요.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만 믿으면 위험해요. 내 몸에 맞는 답은 전문가한테 들어야 해요. 순자 씨의 하루는 바뀌었어요. 아침엔 사과 반 개와 블루베리 한 줌, 물에는 레몬 한 조각, 간식으론 적포도 조금. 신장은 하루 이틀에 나빠지는 게 아니래요. 매일매일 쌓이는 거래요. 오늘 내가 뭘 먹었는지, 오늘 물을 얼마나 마셨는지, 그게 다 쌓여서 몇 년 뒤에 결과가 나온대요. 과일 한 조각이 작아 보여도 그게 신장을 쉬게도 하고 더 일하게도 만든다는 걸 이제는 알아요. 지금 아프지 않다고 괜찮은 게 아니에요. 미리 아껴야 해요. 나중엔 후회해도 늦어요. 저는 이제 과일을 고를 때 맛있겠다보다 신장이 편할까? 를 먼저 생각해요. 작은 변화지만 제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껴요. 붓기도 줄었고 피로도 덜하고 밤에 화장실도 예전보다 덜 가요. 여러분도 늦지 않았어요. 오늘부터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과일 하나, 물 한 잔. 그게 시작이에요. 백세소담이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